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파워포인트와 함께하는 문법 영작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대명사, 대명사 우리가 지금까지 두 번에 나눠서 봤는데 세 번째 부정대명사라는 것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대명사라는 게 뭔지 같이 한번 보죠. 자, 우선 부정대명사 하면 some, any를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꼽을 수가 있겠죠. 자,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지시대명사가 있었죠. This나 that, these나 those. 그죠? 이건 그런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막연한 게 어떤 사물이나 사람 또는 수량을 나타내는 겁니다. 막연하게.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다라는 그런 부정이 아니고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뜻의 부정대명사예요. 아시겠죠? 자, 이중 some, any는 몇 개 또 얼마, 어느 정도라는 부정의 수량을 나타내는 대명사에 대한 말입니다. 자, 대명사로 쓰이기도 하고 이제 정확하게는 형용사로도 쓰이고 any 같은 경우는 사실 형용사로 더 많이 쓰이는 경우가 있죠. 자, 대명사로 쓰일 땐 역시 뭐예요? 주어, 보어, 목적 역할을 한다는 말입니다. 대명사이기 때문에 그 책, 어, 책들 중에 약간은 아주 재밌다. 약간이니까 some, 이게 주어로 잡고 그러면 some of 이렇게 나갑니다. 또는 some books 형용사로 쓸 때는, 자 보세요. 자, 뭐뭐 중일 때는 of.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그렇죠? Some of the books. 이때 some은 단, 뭡니까? 단독으로 대명사로 쓰인 거죠. 주어. Of the books가 some을 수식해주는. 자, 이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of the를 빼고 그냥 some books로도 이렇게 쓰이죠. 그때는 형용사가 되는 경우죠. 그러니까 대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인다는 것. 자, 그들은 마을 사람들 중에 일부. 일부 할 때 아닙니까? some 아닙니까? They are 어떻게 해요? 바로 마을 사람들이니까 some of the villagers. 그죠? 마찬가지죠. 이때는 주격보어가 되는 거죠. They가 주어고 그럼 of the villagers는 바로 뭐예요? Some을 수식하는 형용사구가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명사와 대명사니까 대명사니까 자, 그런 식으로. 자, any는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에서 쓰이는데 자, 나는 이것들 중에 어느 것도 원치 않는다. 자, 이게 원치 않는다니까 부정문이죠. 부정문이니까 some을 쓰는 대신에 뭐예요? I don't want some of these가 아니라 want any of these. 자, 부정이니까 any, any가 되는 거. 이때 부, 이거는 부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정한다는 것. 아시겠죠? 이 부정의 의미가 아니고 정해져 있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고 이건 부정하는 거. 긍정 부정할 때 부정. 자, I don't want any of this.
만약 당신 친구들 가운데 누가 오면은 나에게 알려주세요. 자, 당신 친구들 가운데 누가, 그러니까 어느 누구라도 오면, 그러니까 if 조건문이죠. 그러니까 any가 any는 거죠. some 대신에 어떻게 해요? Any, any of your friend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Any of your friends. 그죠? 조건문이니까 any of your friends are coming, let me know. 됐어요? 이게 조건문이니까 some 대신에 any가 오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대명사인 경우고 some과 any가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겠죠. 자, 탁자에 몇 권의 책이 있다. 자, 뭐뭐가 있다 할 때 there is, there are. 그러니까 몇 권이니까 some books가 있죠. There are some books on the table. 어렵지 않죠? 이때 some books를 수식하니까. 그럼 on the table은 뭘 수식한다? Are를 수식한다. 동사 수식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병에는 약간의 물이 있다. 약간의 물. Some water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해요? 그렇죠. There is some water. 이거 불가산 명사, 가산 명사 다 셀 수가 있죠. 자, there is some water. 그죠? 자, 설탕이 좀 있습니까? 자, 물어보는 거죠. Any. 그렇죠. Is there any sugar? Is there any sugar? 자, 의문문이니까. 자, 그 다음에 그는 돈이 전혀 없다. 자, 부정이니까 not any를 쓰면 되겠죠. He doesn't have any money. 자, not any 하면은 한 단어의 no와 같죠. 근데 사실은 no보다도 not any가 의미가 좀 더 강한 거죠. 한 푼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돈이, 돈이 전혀 없다. 이런 뜻이에요. Not any는. 그냥 he has no money 하면 그냥 돈이 없다는 뜻이고 he has no money 하면 그는 돈이 없다는 뜻은 그냥 그런 뜻이고 not any 하면 강조가 되는 거죠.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자, 어쨌든 부정문일 때는 some이 아니라 any. 자, some의 용법 본격적으로. 자, some은 몇 개 또는 약간의, 그죠? 긍정문에 사용된다. 형용사로 쓰일 저기 경우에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모두 쓸 수 있다. 자, 지금까지 다 예문에서 본 것들이죠. 나는 사과를 좀 원합니다. 몇 개 사과를 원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예요? I want some more apples. 자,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복수가 되죠. 한 개가 아니니까 some apples. 그렇죠? I want some apples. 나는 오늘 시간이 좀 있다. 자, 이때 시간은 time은 불가산 명사지만 마찬가지로 I have some time today. I have some time today. 불가산 명사 아닙니까? 그죠? 그래도 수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some 다음에 여기서 조, 조심해야 될 것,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가 올 경우에는 당연히 복수형이 돼야 되죠. 그죠? Some books, some students 뭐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는 명사다, 명사가 온다면 복수형이 쓰게 되, 어, 오게 되는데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이 올 경우도, 만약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이 올 경우에는 이때는 수의 수 개념이 아니라 막연하게 어떤 certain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certain. 무슨 얘기냐면 그는 아프리카의 어떤 곳으로 갔다. place는 가산명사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죠? Some place. 자, 몇 군데, 그러니까 몇 여러 군데 하면 many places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떤 곳이라면 단수 개념입니다. 그럼 이때 some place라는 것은 some은 어떤, 막연하게 certain의 뜻이라는 얘기죠. 확실하게 어딘지 모르지만 막연한 어떤 어떤 됐어요? 그러니까 he went to some place 이런 얘기입니다. He went to some place in Africa. 이때는 막연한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특정한이 아니고 그냥 어떤, 이렇게도 이제 쓸 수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some이 뒤에 복수 명사 오면은 그냥 몇 건에 몇 개의라는 가산 명사로 개념이고 셀 수 있는 명사인데 단수형을 쓸 때는 certain의 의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어떤 사내 아이가, 그러니까 some, 뭐, some boy 이거예요. Some boy. 자, some boy took my umbrella. 아시겠죠? Some boy took my umbrella. 자, some은 의문문이나 부정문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그죠? 권유를 나타내는 경우, 권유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경우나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지 않는 경우에는 의문문이나 부정문에도 사용한다. 자, 의문문이나 부정문에도 사용한다. 의문 물어보는 게 아닌 권유, 부탁. 자, 권유죠. 이때는 뭐예요? 권유, 의문문이 아니에요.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권유하는 거니까. Would you like some coffee? 자, 그죠? Would you like some coffee? 자, 의문문이 아닙니다. 이거는 형태는 의문문이지만 이거는 물어, 물어보는 게 아니라 부탁, 뭡니까? 또는 뭐, 요, 어, 권유하는 거 아니에요. 커피 좀 드시라고. 자, 그렇기 때문에 some을 쓰는 겁니다. 형태는 부, 의문이지만 내용은 긍정이, 저, 긍정이기 때문에 일반문의 형태이기 때문에 권유. 과자 좀 드시지 않을래요? 권유 아닙니까? 그러니까 want you 또는 would you like some cookies? 또는 want you have some cookies? 이거 want you have some cookies? 자, 내가 돈을 좀 주지 않았던가요? 자, 이건 뭡니까?
Didn't I give you? 자, 뭔가를 뭐, 뭐예요? 권유하는 건 아니죠. 권유하는 게 아니고 이건 뭐예요? 당연히 내가 줬다 이 말이죠. Did I give you some money? 물어보는 게 아니고 내가 더 줬잖아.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형태는 의문 형태지만 내용은 뭐예요? 물어보는 게 아니죠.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아니 이거 당연히 너한테 줬잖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내용이 의문문이 의문의 형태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some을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Any도 마찬가지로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에서 일반적으로 some, any를 쓰는데 이게 이제 주로 형용사로 쓰이죠. 근데 이게 긍정문에서도 쓰입니다. 자, 우선은 자 일반적인 용법부터 보죠. 자, he doesn't have any children. 그죠? He doesn't have any children. 우리가 본 것이 부정문, 부정문 이렇게 쓰이게 되고 냉장고에는 버터가 전혀 없다. 자, there isn't any butter in the refrigerator. There isn't any butter in the refrigerator. 자, 이렇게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이게 서울에 친구들이 좀 있습니까? 자, 이건 물어보는 거죠. 그죠? 물어보는 거니까 이때는 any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Any friends in Seoul? Do you have any friends in Seoul? 자, 그곳에 슈퍼마켓이 있습니까? 자, 물어보는 거죠. Is there any supermarket there? Is there any supermarket there? 그곳에. 그죠? 물어보는 걸 때는 any를 쓴다는 얘기예요. 만약 연필 가진 게 있으면 조건이죠? 조건문. 자, 하나 빌려주십시오. If you 이렇게 됩니다. If you have 뭐예요? Any pencils. 조건문이니까 조건일 때는 any를 쓰는 거죠. Please lend me one. 이때 one은 뭡니까? A pencil이죠. 그중 하나 좀 하나 좀 빌려달라는 얘기죠. 그죠? 재밌는 책을 보거든 저에게 하나 사주세요. 자, 마찬가지 보거든 조건입니다. If you see, if you see any interesting book, 아시겠죠? If you see any interesting book, buy it for me. Buy for me. 저도 하나 사주세요. 그죠? 저 buy for me. If you see, 이게 조건입니다. If you see any interesting book, buy for me. 자, 이제는 그, 지금까지는 이제 긍, 어, 부정 의문 조건일 때인데 긍정문에서도 any가 쓰입니다. 마치 some이 의문문에서 형태상 의문문인데 some이 쓰이면 권유나 또는 화, 뭡니까? 확인 이런 의미에서 쓰이는 건 마찬가지로 any도 긍정문에서 쓰여요. 이때는 강조라는 강조입니다.
어떤 얘기냐? 어떤 소년이라도. 자, 어떤을 빼고 그냥 소년이라면 이거하고 어떤 소년이라도 어떤 게 더 강합니까? 이게 좀 가능, 강하죠. 어떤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좀 더 강하게 뉘앙스가 전달되잖아요. 어떤 소년이라도 그것을 할 수 있다. 이, 이럴 때 any를 쓴다는 얘기죠. Any boy. Any boy can do it. 자, any를 빼고 그냥 a boy can do it 하면 소년은 그것을 할 수 있다. 이거, 이게 더 강합니까? 아니면 any boy. 어떤 소년이라도 그것을 할 수 있다가 이게 더 강합니까? 이게 더 강하죠. 의미를 좀 강하게 해준단 말이죠. 명사 수식해서 any가 긍정문에서 쓰이면. 자, 어떤 책이라도 좋다. 어떻게 됩니까? 자, any book will do. 어떤 책이라도, 아무 책이라도 좋다 이 말입니다. Will do. 자, 숙어예요. Will do 하면 좋다. 당신이 좋아하는 꽃은 어느 것이든 고르시오. 당신이 좋아하는 꽃을 어느 것이든, 꽃은 어느 것이든 고르시오. 자, 명령문이에요. Choose. 자, 뭐예요? Any flower. 그죠? 당신이 좋아하는, 그러니까 당신의 꽃은 어느 것이든 any flower, 그 다음에 you like. 당신이 좋아하는 요 말이 들어가면 되죠. You choose any flowers you like. 당, 자, you like가 이제 flowers 수식한 요 사이 이제 관계대명사 which가 좀 생략되어 있는 그런 형태예요. 자, 목적격, 이거는 관계대, 관계대명사 여러분 공부하면 잘 아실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겁니다. 그러니까 any flowers that you like 또는 which you like. 자, 당신이 좋아하는 꽃은 어느 것이든 강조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부정대명사 중에 thing이나 끝에 또는 body 또는 one으로 끝나는 거. 자, some, any에 something 뭡니까? Somebody, someone, anything, anybody, anyone 이런 거죠. 이것도 부정대명사. 자, something, anything, someone, anyone, somebody, anybody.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이 자체는 바로 이제 대명사예요. 항상 뭐 부정 대명사를 쓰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 some은 긍정, 부정, 의문 뭐 이런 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죠. 자, 그런 거 다 여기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만 것, 그죠? 뭐 someone 하면 누구, 어떤 사람. Anyone 뭐 anyone이 긍정에서 하면 어떤 사람이라도 뭐 이렇게. 그는 어떤 어둠 속에서 무엇인가를 something이죠. 자, he saw something in the in the dark. 자, 이게 목적 아닙니까? 부정대명사, 뭔가 특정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뭔가를 봤다는 얘기예요. 부정대명사. Someone, 누군가를 봤다. 그렇게 되죠? 아시겠죠? Somebody 다 되는 겁니다. 긍정문이니까.
그녀는 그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자, 부정이죠. 내용이 부정이니까 뭐야? He doesn't know anything. 그렇게 되겠죠? She doesn't know anyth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이 말이죠. Doesn't know anything. 이걸 합치면 돼요? She knows nothing. 뭐 이런 것, 이런 의미가 되죠. 합치면 she knows nothing. 자, anything. 아무도 모른다. 아, anybody. 이렇게 이제 바꾸면 되는 겁니다. 누가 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자, 누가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Can anyone use this computer? 자, 누, 누구라도 누군가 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까? 이게 주어 아닙니까? 의문문이니까 anyone 쓰는 거죠. 사람인 경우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one, other, another 보죠. 자, one의 용법. 우리가 많이 보죠. a나 an, 부정, 부정관사 플러스 단수 보통 명사를 대신하는. 그죠? 앞에 언급된 명사와 같은 종류의 것 또는 같은 종류의 같은 사람 나타내므로 앞에서 언급된 바로 그것을 나타내는 it과는 구별돼야 된다. 자, one과 it은 달라요. one은 그냥 a 플러스 단수명사, a 어떤 하나, 임의 하나고 it은 앞에서 언급됐던 특정한 그것, 앞에서 언급했던 바로 그것을 언급할 때 the 플러스 명사죠. 이거는 it은 the 플러스 명사고 one은 a 플러스 명사. 나는 펜이 없습니다. 하나 빌려주실 수 있습니까? 자, I don't have a pen. I don't have a pen. 펜이 하나도 없는 거죠. 자, could you lend me it이에요, one이에요? 어떻게 돼요? Can you lend me one? 그냥 그것을 빌려준 게 아니라 어차피 앞, 특정한 어떤 걸 빌려달라는 얘기가 아니죠. 그냥 a pen이죠. 펜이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 좀, 하나 좀 빌려달라는 얘기 아닙니까? a 플러스 명사. 자, 칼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Do you have a knife? Yes, I have one. One. I have one. 그냥 하나 가지고 있는 거죠. Do you have a knife? Yes, I have one. 그는 공을 세 개 가지고 있다. 큰 것 하나 그리고 작은 것 두 개. 자, 세 개란 건 특정한 숫자죠. 자, large one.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형태를 나타내는 형용사인 거죠. Two small ones. Ones. 자, 이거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죠. Ball, 이 ball을 대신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he has three balls. Large, 자, 앞에는 명사가 있으니까 이걸 대신해주는. 그죠? 복수니까 ones. 자, he has three balls. A large one and two small ones. 우리는 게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게임 하나 주십시오.
자, give me good one. 좋은 게임. 이 게임을 대신하는 대명사죠. Give me good one. Give me a good one. 아시겠죠? 이렇게. 자, 앞에 있는 명사, a 플러스 명사는 또 그냥 일반 명사를 대신하는 때 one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색연필이 필요하십니까? 네, 빨간 색연필이 좀 필요합니다. Color pencil? 자, 빨간 색연필. 자, do you need any color? 자, 이 any를 쓴 거 알겠시죠? Color pencils? Yes, I need some. 긍정문이니까 some. 그 다음에 ones. 이때 ones는 pencils를 받는 거죠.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그냥 단독으로 a 플러스 명사를 받기도 하고 이렇게 명사를 바로 받기도 하고. 왜냐? 또 pencil을 쓸 수는 없잖아요. 앞에 이미 한 번 썼기 때문에 또 언급해서 쓰는 것은 그거는 영어의 부자연스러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걸 대명사로 바꿔주는 겁니다. 부정대명사. 자, 일반인 주어로 쓰이는 one. 자, 부정사, 어, 부정대명사 one은 일반인 주어로 쓰기도 하죠. 자, 이건 뭐, 자, 받기도 하지만 현대 영어에서는 he나 his나 him으로 받는 것도 일반적이다. 자, 이건 뭐 이렇게 복잡한 문법은 아니에요. 사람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야만 한다. 자, 이거는 일반인이니까 one을 써도 되고 we를 써도 되고 they 다 됩니다. 만약 one을 쓴다면 one should do one's 소유격이니까. 자, 근데 이때는 현대영어에서는 앞에 주어는 one을 쓰더라도 자, 소유격은 his로 쓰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 말이죠. One should do his best in everything. 매사에. One should do his best in everything. 자, 그 다음에 사람은 흔히 자기 자신의 결점을, 자기 자신의 결점을 보지 못한다. 자, 흔히 그러니까 often. 자, fails to, 뭐 cannot see라 해도 되고 fails to도 되고 뭐 다 됩니다. 자, his 이렇게 되는 his own faults 이렇게 one often fails to see his own faults, his own faults 이렇게 fails to를 써도 되고 his own. 자, 아, another부터는 다음 파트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